London Bridge is falling down, falling down.
라타로티비에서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사천사백 개 가까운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를 정확하게 제대로 배우시고 싶은 분이라면 비전적 천수 준비하시고 유튜브에서 라타로티비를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책의 후반부를 영상으로 빨리 보고 싶은 싶은 분은 사주 실전적 천수 육육육 혹은 사주 실전적 천수 이이이 이런 식으로 엔터하시면 책의 후반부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정미란 기둥을 공부하면서 빠진 것이 있었습니다. 뭐 책으로 그냥 보실 수 있는 것이면 뭐 책을 보시면서 또한 지난 실전 적천수 영상 체크하는 방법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영상 시청하시면 되는데, 영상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이 정미 일주, 일주라기보다는 뭐 일주입니다만은 기둥에서 빠졌습니다. 지금은 정유를 하는 기간이지만 이백오십팔 페이지, 이백오십칠 페이지, 이백오십구 페이지의 영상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미라는 기둥 자체가 제일 왼쪽에 있습니다만 이 정미라는 기둥 자체가 정화가 있고 미토가 있으면 이 미토는 식신입니다. 이 식신인 미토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정을기가 들어있는데 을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미라는 <clears throat> 이 기둥, 이게 일주일 이제 경우들이 많겠지만 월주나 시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토라는 기둥 안에 정화라는 비견이 들어있고 을목이라는 편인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기토라는 식신이 또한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토 안에 을이라는 편인, 인성, 정화라는 비견, 기토라는 식신이 들어있어서 정미의 기둥이란 것 자체가 대단히 훌륭한 것이다. 이 사주, 이 네자 중에 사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자가, 여덟 자가 있습니다만, 이 여덟 자 중에 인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 을이라는 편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미 자체가 회두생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정화를 도와주는 인성이라는 것이 들어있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옆에 지금 이 자리는 월주의 자리입니다만 혹은 왼쪽에 임수가 있으면 회두성이 더욱 강해진다. 나를 도와주는 세력이 강하다. 이런 것입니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배우 공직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다 라는 것이 이 회두성의 특징입니다. 정임, 게다가 이 임수는, 임수가 만약에 이 자리에 있게 되면 정임 합목까지 되니, 합목이 되니 목이 되어서 인성의 효력을 발휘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정미가 있는 경우에는 간합이 되는 관성합입니다만 임수가 있으면 회두생이 되어서 공직자 등으로 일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다. 인생이 좀 쉽게 풀려나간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된 경우가 되면 이런 경우는 배우자와 남명이든 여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배우자와 다정한 케이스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자, 나머지 이 이백오십팔 페이지, 이백오십구 페이지, 이백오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이 내용은 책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바라고, <clears throat> 이 정미는 한 기둥에 있는 것 자체가 만약에 정미가 일주에 있다면 일주양인이 됩니다. 또 깊은 의미로 따지면 음인이라고 하긴 하지만 일주양인이라서 고집이 대단히 센 경향들도 많이 있습니다. 고집이 세기 때문에 덕자 부별하는 경우도 상대적으로 높다. 이것도 이백오십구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화, 정미의 경우는 미토 안에 을목이 들어있어서 회두성의 생의 성격이 있지만 다른 천간에 임수가 있다면 이 임수 때문에 강한 인성이 생겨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좋은 직장에서 안정된 생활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이런 경우는 배우자와 다정한 케이스가 많다. 이백오십칠, 이백오십팔, 이백오십구 페이지 참조해 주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정미는 일주가 된다면 양인일주, 정미가 월주에 있으면 양인월주, 부모님들이 고집이 세거나 나름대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애쓰셨던 분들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정이 일주에 있고 미가 월주에 이렇게 있, 있으면 양인격이 됩니다. 사주 사례 하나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 임술, 정미, 임인. 자, 월간에 임수가 있고 일간에 시간에 임수가 있습니다. 임수는 관성입니다. 남자가 많다는 의미도 되지만 현대적인 해석의 경우는 일을 너무 많이 하려고 너무 설치기 때문에 내가 힘들 수도 있다 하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일간이 만약에 정미가 일주라면 일간 정화가 동시에 두 개의 정관을 정관과 간합하여 두 남자와 교제하거나 두 남편을 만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습니다만 이 해석 자체는 쌍팔년도 해석이다. 일을 너무 많이 벌리거나 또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러 다니기 때문에 내가 힘 빠질 수 있다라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